샬롬. 레위기강해 쉰네 번째 우리 소망 가운데 찬송가 사백팔십구 장 우리 가사를 생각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저 요단강 건너편에 찬란하게 되는지. 저 요단강 건너편에 찬란하게 되는지 예루살렘 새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빛난 하늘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한량없는 영광 중에 주의 얼굴 배우리. 주가 내게 부탁하신 모든 일을 마친 후 예비하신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빛난 하늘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한량없는 영광 중에 주의 얼굴 배우리. 성도들이 함께 모여 할렐루야 부를 때 나도 기쁜 마음으로 화답하여 부르리. 빛난 하늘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한량없는 영광 중에 주의 얼굴 배우리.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주의 일에 힘쓰고 썩을 장막 떠날 때에 주의 얼굴 배우리. 빛난 하늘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한량없는 영광 중에 주의 얼굴 배우리. 아멘. 소망 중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레위기 십칠 장 일 절로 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시다 하라. 이스라엘 집의 모든 사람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먼저 회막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하는 자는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이라. 그가 피를 흘렸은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런즉 이스라엘 자손이 들에서 잡던 그들의 제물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주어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회막문 여호와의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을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할 것이라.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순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는 또 그들에게 이르라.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혹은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번제나 제물을 드리되 회막문으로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리지 아니하면 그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생축을 잡는 규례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지만 참으로 중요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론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든 제물을 하나님의 제단에 가져와서 거기서 드려야만 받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규례입니다. 영원히 지킬 규례. 이런 규례를 정하신 이유가 있죠. 우리가 지금도 이렇게 보면 깊은 산속에 큰 바위 밑이나 또는 오래된 나무 밑에 무슨 성황당이라 그래가지고 어, 거기를 아주 그냥 어, 깊은 산에 가면은 바위 밑에, 밑에 가면 반드시 거기 무슨 제단 같은 걸 만들어 놓고 거기다 뭐 떡도 갖다 이렇게 예, 있고 뭐 어, 생선 에, 대가리도 갖다 놓고 이러고 촛불도 켜고 뭐 이런 흔적들을 봅니다. 이게 뭐죠? 자기가 생각하기에 아, 좀 영험하다 싶은 곳에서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그게 제단이죠. 여러분, 하나님께 제물을 드린다는 명목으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스라엘도 그런 것들이 그냥 어, 허락이 되었어요. 아니, 허락이라기보다는 그냥 방관한 거죠. 그렇게 하고 거기가 하나님이 계신 곳이다 뭐 이래가지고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자유롭게 자기가 정한 장소에서 하나님께 비록 예, 어, 제물을 드린, 제사를 드린다고 하지만 그렇게 하는 곳이 바로 우상을 섬기는 장소가 되고 그로 인해서 우상을 숭배하는 계기가 된다는 거죠. 예? 뭐 오래된 나무가 영험합니까? 신기하게 생긴 바위가 무슨 영험합니까? 아니죠. 근데 그렇게 생각됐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래전에 애굽에서 애굽인들이 자기들이 원하는 곳에서 애굽의 그 잡신들을 섬기는 모습을 보아왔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그들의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거죠. 예? 왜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어, 다른 민족에 비해서 굉장히 그 영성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걸 달, 달리 말하면 어, 그냥 어, 달 밝은 밤에 밖에 나가서 어, 냉수 한 그릇 떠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어, 신령님께 비나이다, 뭐 이렇게 했던 민족이 우리 민족입니다. 그렇죠. 그렇다 보면 영성이 뛰어난 건 맞죠. 영험한 거죠. 영적으로 깨어서 뭔지 모르지만 비나이다 비나이다. 예? 그래서 그런 모습들이 지금까지 우리에게 이어져서 어, 우리도 모르게 우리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예. 기도할 때도 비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비나이다, 이렇게 나도 모르게 나와서 그렇게 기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참 이걸 어쩔까요? 예. 대표 기도하면서 비나이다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튀어나오겠지만 그런 어떤 우리 민족의 어떤 그런 것들이 아직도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많은 믿는 사람들이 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마치 하나님께 예, 서양 사람들의 말대로 give and take죠. 그런 마음으로 예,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제물을 드리면 그만큼 어, 대가를 받아야 되고, 이런 것들이 뭡니까? 이게 다 우상 숭배에서 나오는 그런 마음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데 대가를 바라는 건 그것은 마치 우리가 뭐 복채를 줬다고 하는 말이잖아요. 그거와 똑같은 거죠. 뭐예요? 그런 마음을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께는 값없이 드리는 겁니다. 드리고 드려도 부족해서, 어? 드리고 드려도 부족해서 더 드리고 해야 되는데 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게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했다는 거죠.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당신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시고 수많은 기적을 베풀어 주셨고 그 조상들에게 그렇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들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우상 숭배하듯이 섬기려고 했습니다. 예. 때문에 오늘 삼 절 뭐라고 그랬죠? 이스라엘 집의 모든 사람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예? 간에 먼저 회막문으로 끌고 와라. 예. 회막이 뭡니까? 성막이 있는 곳이죠. 그리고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하는 자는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이다. 피 흘린 자. 예. 그렇게 생물이라 할지라도 함부로 죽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예. 살생은 안 됩니다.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함부로. 예. 그래도 지금 우리나라가 어느 정도 이제는 선진사회가 돼서 그렇게 야생동물을 함부로 죽이는 것들, 예를 들어 뭐 길고양이들 뭐 함부로 하는 거, 이거 죄가 됩니다. 이제. 그죠 여러분? 길고양이도 함부로 죽이면 안 돼요. 죄가 됩니다. 예. 하나님이 벌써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함부로 어, 진영 바뀌든 아니든 막 니들 마음대로 잡아가지고 뭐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핑계로 그렇게 하는 거, 예? 이렇게 하는 자는 이제 피 흘린 자로 여긴다. 예전에 그런 생각이 갑자기 나는데 저도 목격을 했죠. 어, 어렸을 때 목격한 거지만 사람들이 어, 동네 개 잡는다고 복날 함부로 막 개를 잡았죠. 그냥 살아있는 거를 어, 목줄 매가지고 다리 밑으로 끌고 와서 확 발로 차서 다리 밑으로 떨어뜨려서 어, 그러고 죽입니다. 그것도 성에 안 차면 막 어, 뭐 피 멍든 게 맛있다고 막 때려서 죽이죠. 끔찍하죠. 그래가지고 그냥 산 그걸 그냥 불에 태워가지고 태워서 털 다 태우다. 그렇게 잡아먹었죠. 사람들이. 보신한다고. 안 된다는 겁니다. 이제는 절대로 안 되는 거죠. 큰일 납니다. 잡혀갑니다. 여러분. 예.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정말 너희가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려거든 회막으로 가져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려라. 그러면 제사장이 잡을 거예요. 염소나 양도. 그렇게 안 하고 다른 데서 피 흘리면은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이다. 그가 피를 흘렸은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제단 이외에 그 어디에서도 제사를 드리기 위한 짐승을 잡지 말라. 금하신 것이죠. 그리고 이 율법을 칠 절 영원한 규례라 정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께 제물 드리지 말라는 거 아니죠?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려거든 멋대로 아무 데서나 이렇게 뭐 여기저기 만들어서 거기서 하지 말고 꼭 제사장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에 순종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죠. 그래서 제사에게 가져다가 여호와의 제단에 드리도록 힘쓰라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이 디모데에 그랬어요. 사람들이 네 연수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라. 그겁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 아무리 큰 교회라 할지라도요, 목사님이 어 뭐 설교를 못하게 됐다? 그러면은 장로님이 한다? 아무리 훌륭한 장로라도 큰일 납니다, 여러분. 예? 그분에게 큰일 납니다. 교만의 영이 들어가요. 설교단, 제단에는 아무나 쓰는 거 아닙니다. 함부로 쓰는 거 아닙니다. 아시죠? 예? 목사님들이 세우면은 감사한 줄 아십시오. 예? 그 질서, 영권은 목사에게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여러분에게 인정하니까 세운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세웠는데 어? 뭐 함부로 빠집니까? 물론 피치 못하게 빠지면, 그래서 우리는 제가 한 달치를 미리 내잖아요. 그럼 조정하니까. 근데 당일날 빵꾸 내고 막, 예? 무슨 피치 못할 상황에 닥치면 할 수 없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절대로 그건 은혜입니다, 여러분. 그 제단에 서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성경 봉독, 모든 순서, 성찬식 때 그 순서 하나하나 맞는 거, 이거는 축복입니다, 여러분. 축복. 예. 그러니 아무리 그래도 전도사라 할지라도 어린 사람이 이제 막 신학교에 들어갔어요. 그 사람 시키는 겁니다. 예. 부족하고 못 모르고 어리숙해도 하나님은 그 어리숙한 사람을 사용하셔서 당신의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절대로 무서운 게 교만의 영이죠. 사탄이 왜 사탄 됐어요? 사탄이 원래 천사장이었죠. 교만의 영이 들어갔잖아요. 교만의 영. 그래서 사탄이 되고 쫓겨난 겁니다. 예. 정말 하나님의 성전에서는요, 큰일 납니다. 교만하지 않도록 여러분 스스로를 돌아보고, 예, 정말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에 어긋나지 않도록 순종하여 축복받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님 그 얘기하는 거예요. 함부로 여기저기서 제사 드리지 마요. 예. 아무나 제사장 하지 말라는. 예. 그 죄를 크게 여기시겠다. 피를 흘렸은즉 형벌을 엄하게 하시겠다. 백성 중에서 끊지게 하시겠다. 예. 우상숭배로 제물 드리는 것 음행일 뿐 아니라 살인하는 것으로 간주하시겠다. 무서운 경고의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성도에게 가장 답답한 게 뭡니까? 내가 나름대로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어, 예배를 드렸어요. 제물을 드렸어요. 근데 하나님이 안 받으시겠다. 기가 막힌 거죠.
그렇다면 왜 하나님이 안 받으시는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잠언 십오 장 팔 절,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왜 안 받으셨어요? 악인의 제사이기 때문에 안 받은 거예요. 내가 어떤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뭐가 내가 잘못된 마음이 있고 잘못된 삶을 살고 있는데 그런다고 예배 드린다고 그 모습이 해결되는 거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가증한 예배의 제물은 절대로 받지 않으십니다. 이사야 육십육 장 삼, 사 절에서 이사야가 가증한 예배의 제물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세요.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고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이 하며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이 하고 분양, 분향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행하는 그들은 자기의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즉 나 또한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으며 내가 말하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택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이유가 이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부르고 아무리 말해도 너희가 듣지 않고 네 멋대로 했기 때문에 너희 제사를 받지 않겠다. 음, 안 받겠다. 하나님께 드리고 제물을 드린다고 소나 양을 잡은 건 그거 살인한 것으로 여기겠다. 무서운 말씀이죠. 왜? 악인의 제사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왕국 내내 이 율법이 잘 지켜지지 못했습니다. 때문에 여러분 기억하시죠? 훌륭한 왕의 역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종종 성경은 역대기나 열왕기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 어느 왕이 잘하고 잘하고 잘했다. 그런데 그런데 그러나 산당을 제거하지는 아니했다. 막 가슴 아파해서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했다. 그 산당이 뭡니까? 예? 산당. 명목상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 만들어 놓은 것이 산당이지만 그것이 가장 악한 우상 숭배자들이 생길 수 있는 틈을 주고 말았어요. 여로보암이 르호보암에게서 이스라엘을 뺏었어요. 다윗의 아들 르호보암에게서 이스라엘을 뺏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열 지파를 데리고 나갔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을 만들었는데 아, 문제가 있어요. 뭡니까? 제사 드리는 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성전이 어디 있어요? 예루살렘이 있잖아요. 예루살렘이 누구 땅이에요? 르호보암, 유다지파의 땅이에요. 그러니 제사 드릴 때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이 유다를 향하는 거예요. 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여로보암이 죄를 짓습니다. 제가 요즘 열왕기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기가 막혀요. 하나님은요, 여로보암을 축복하셨어요. 그리고 그를 택해서 르호보암이 잘못했죠. 왜? 솔로몬이 잘못했잖아요. 말년에. 솔로몬이 말년에 어, 많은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맞았어요. 하나님 그러지 말라 그랬는데, 그래가지고 뭐 밀곰의 신전을 예루살렘 앞에다가 성전 앞에다 두고 막 짓고 어, 자기가 어, 얻은 부인들 어, 이방의 여인들 기뻐하게 하겠다고 그들이 섬기는 신을 섬기도록 신전을 만들어주고 아주 난리가 났죠. 하나님 화가 났죠. 경고해도 안 듣고 죄가 됐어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했어요? 뺏었어요. 이스라엘을 쪼갰어요. 둘로. 북이스라엘, 남유다. 그리고 그 북이스라엘을 여로보암에게 줬어요. 그러면서 여로보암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열왕기상에 보면 너 내가 너를 택했다. 네가 나에게 신실하게 하고 다윗의 길로 행하면 내가 다윗에게 주고자 했던 축복을 너에게도 주겠다. 분명히 여로보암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여로보암이 안 듣죠. 왜? 그걸 본 거예요. 아, 이스라엘이 다 예루살렘으로 마음이 가 있네. 제사 때만 되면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두 군데다가 두 군데다가 산당을 만듭니다. 산당을 만들죠. 그리고 그 산당을 만들어서 거기다가 레위 지파를 세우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자기를 멋대로 멋대로 제사장을 세워서 거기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라고 이스라엘 백성을 종용합니다. 죄를 짓는 거. 그게 산당이에요. 그 산당, 그걸 없애지는 못했죠. 그 산당. 결국 그 산당이 우상숭배의 장소가 된 겁니다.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제단 위에서 어디에서도 제사 드리기 위한 짐승을 잡지 못하도록 금하신 이 법이 정말 중요한 법입니다. 이 율법을 보면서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할까? 우리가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요한복음 사 장의 사마리아 여인 생각나시죠? 예수님께 묻습니다. 예수님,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했는데 그게 뭡니까? 이스라엘의 산당이죠. 예? 당신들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서만 해야 된다. 거기서만 예배 드려야 진짜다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거기 갈 수도 없는데 어디에서 예배를 드려야 합니까? 예수님께 묻죠. 그럴 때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뭐라고 합니까? 여자야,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라. 예루살렘에서도 지 멋대로 예배 드리잖아요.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진실되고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지 장소가 중요하지 않다. 그러시면서 하신 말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오늘날 우리가 드려야 할 영적인 제사는 어떤 특정한 장소에 제한되지 않습니다. 예배당이 아주 그냥 휘황찬란한 예배당, 그런 데서 한다고 그 예배가 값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런 거 아닙니다. 주님 그랬잖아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엔 내가 그들 중에 있다. 어떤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모여서 함께 드리는 예배가 그 모이는 것이 중요하고 신령한 마음과 진정한 마음으로 진리로 하나님 앞에 모이는 것이 중요하다. 그 예배당에서 그곳이 크든 작든 화려하든 누추하든 간에 모인 그곳에서 우리가 섬길 때, 신령과 진정한 마음으로 섬길 때, 제물을 드릴 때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제단에서 드리는 제물을 기쁘게 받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제단이 뭡니까? 그 제단이 잘 차려진 제단 아닙니다. 히브리서 팔 장 이 절에 말하죠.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 제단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 중에 거하시고 그리고 그분 안에서 우리의 제사가 하나님께 열납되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 안에서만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고 주님의 이름으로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은 기쁘게 받으십니다. 또한 베드로가 우리에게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오 절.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 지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우리의 제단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가서 여러분의 제물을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신령한 집을 짓는 데 쓰인 산 돌이 우리 자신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주춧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전을 세우는데 내 믿음이, 나의 헌신이 그렇게 주춧돌이 되고 우리가 그렇게 거룩한 제사장이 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예배, 제사가 드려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동탄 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제단에 주춧돌이 되어서 신령한 제사로 드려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이름으로 예배 드림으로 우리가 있는 그 어느 곳에서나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 동탄 소망교회 예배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